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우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 중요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코인 시장에서 시바이누 코인은 정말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대부분 앞으로의 상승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바이누 코인이 어떻게 성장할 것인지, 현재 어떤 중요한 호재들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면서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필요해하실 만한 선물을 두 개 가져왔습니다. 하나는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리고 하나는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온전히 제 사비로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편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제 번호로 복이라고 보내주시면 밈코인 세 가지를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시바이누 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페페코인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지금은 추가적으로 두 코인 더 select 중에 있고요. 이 코인들을 무려 천 개에서 십만 개까지 airdrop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딱 이번 주까지만 이더리움 airdrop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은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제가 몇 개씩은 어렵고 선착순으로 한 개씩만 지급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복이라고 보내셔서 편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airdrop을 진행하는 코인들은 정말 앞으로의 미래 전망 또한 많은 기대가 되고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오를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고심 끝에 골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밈코인의 해가 될 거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가격 변동까지 생각해서 넉넉하게 물량을 준비했지만 저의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정말 간절하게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고 무료로 코인을 받으셔서 이제 다가오는 알트불장에 상승이란 걸 꼭 한 번쯤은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착순이지만 물량은 넉넉하게 준비했으니까요. 꼭 airdrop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제 번호로 복이라고 보내주시고 제가 연락을 보내면 그때 받고 싶으신 코인명 말씀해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제 번호로 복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코인명 말씀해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많이 버시길 바라면서 영상 본론 시작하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최근 대규모 소각을 진행하면서 시장에서의 희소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달 기준으로 약 백십억 개 이상의 토큰이 소각되었으며 공급량이 흠이었던 우리 시바이누의 장기적인 가격 상승을 유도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특별히 큰 호재가 없어도 꾸준히 공급량만 줄인다면 수요가 유지되는 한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에 최근 아랍에미리트와의 협력까지 발표했습니다. 현지에서의 공식적인 암호화폐로 채택이 되냐 안 되냐로 현재 떠들썩합니다. 아랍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기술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국가 중 하나로 작년까지만 해도 우리 코인 시장의 큰 손들은 중국으로 꼽혀왔었는데요. 이젠 아랍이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 위에 걸맞게 다양한 디지털 금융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만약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 아랍에서 공식적으로 사용이 될 경우 밈코인 최초로 글로벌 입지를 크게 확장시킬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 역대 호재까지 발표가 되었는데요. 며칠 전 쿠사마 시토시가 조만간 엄청난 발표가 있을 거라고 언급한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발표에 대한 추측이 난무하면서 가장 유력한 재료에 대해 오늘 제가 말씀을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글로벌 반도체 기업이죠. 엔비디아의 협업 가능성이 언급되기 시작했는데요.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및 블록체인 관련 기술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이 엔비디아와 우리 시바이누가 협업을 하게 된다면 정말 우리 시바 생태계는 말도 못하게 탄탄해지게 될 텐데 시바리움 레이어 투 솔루션이 엔비디아의 협업 가능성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이런 근본 있는 호재에 최근 에스이씨에서도 시바이누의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논의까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기반 이티에프가 승인된 가운데 도지코인의 뒤를 이어서 우리 시바이누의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만약 승인만 된다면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 촉진 또한 막대한 수준이겠고 무엇보다 시바이누의 안정적인 성장에 기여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다룬 내용 중 이 이티에프가 어쩌면 가장 중요한 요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최근 시바이누의 글로벌 영향력을 좀 보시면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팔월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무자비한 공급량이 흠이 없는데 지금 최근 들어서 지속적인 소각을 거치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백십억 개 이상의 소각을 했고요. 이천이십사 년엔 아랍에미리트와의 협력을 발표했습니다. 이제는 이 이티에프만 남았다라는 건데 사실 시바리움의 발전으로 엄청난 개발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 시바이누가 이티에프만 승인이 된다면 엄청난 상승이 무조건 나와줄 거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 이티에프를 강조드리는 이유는요. 이티에프는 우리 코인 시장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요건입니다. 말 그대로 상장 지수 펀드를 의미하죠. 만약 승인이 된다면 이제 우리도 주식시장을 통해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건데 뭔가 인정받지 못하는 어둠의 자산, 이런 암호화폐 인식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투자 자산으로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강한 시장일수록 전반적으로 보다 안전하고 규제된 환경에서 투자 기회를 제공해주는 점에 우리 이티에프 승인이란 의미는 상당히 크지만 이렇게 큰 영향을 주는 제도인 만큼 쉽게 허가되지 않는다라는 제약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승인을 일궈낸 블랙록과 그레이스케일이 이티에프 승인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이상 뭐든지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승인을 일궈낸 블랙록과 그레이스케일이 이티에프 승인을 직접적으로 언급하게 되면 승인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지는데요. 여러분, 블랙록은 무려 천구백팔십팔 년에 설립된 십조 규모의 자산관리자이자 세계 최고의 글로벌 투자 관리 기업입니다. 미국 최대의 이티에프 계열사까지 따로 운영하고 있는 세계에서 인정받는 굉장한 거물인데요. 과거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부결 당시에 이 블랙록이 서류를 직접 재제출하면서 너무나도 쉽게 승인을 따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의 비트코인을 만든 사람인데요. 이런 역사적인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이 블랙록에게 지원받기란 하늘의 별 따기 수준입니다. 근데 이런 블랙록이 이티에프 승인을 직접 언급했다는 거죠. 이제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실감이 가시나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겠지만 블랙록이 이티에프를 확정짓고 나면 상당한 슈팅이 나와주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볼 수 있다 보니까 이젠 또 다른 의문감이 하나 들었는데요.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블랙록이 리플, 도지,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승인을 언급하자마자 모두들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줬잖아요. 그렇다면 블랙록이 이티에프 승인에 있어서 이 코인들 말고 다른 코인은 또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코인만 알게 된다면 조금 더 일찍 들어가서 더한 상승률을 얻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아니었습니다. 바로 세계 일 위 투자기업 블랙록의 이티에프 승인 검토 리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인데요. 오늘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모든 암호화폐의 별, 이티에프는 떡상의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뒤를 이어서 바로 폭등할 코인은 아마도 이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벌써 이티에프 승인건으로 에스이씨 측에 검토 요청을 제출한 상태이고요. 요즘 최대 상승주인 에이아이 개발을 지금 현 시장에 딱 맞게 성공시키면서 블랙록의 리스트에까지 올라가게 된 정말 대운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확인해보니까 이티에프 승인이 확정만 나면 못해도 최소 이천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상승한다고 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같은 대형주에 가려져서 아직은 모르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찾았는데요. 이 종목 벌써 어젯밤 고래로부터 팔백만 달러가 유입되었고요. 세계 최고 거래소 바이낸스까지 무려 오백오십만 달러를 매입했습니다. 거물들의 이런 매수세에 상승 출발 신호 조금씩 오고 있는 거 벌써부터 보이실까요? 머지않아 이것보다 더한 상승이 예상되는 이 블랙록의 수혜 종목, 오늘은 제가 선착순 말고 매 영상마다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로 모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한데요. 구독입니다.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제 번호로 블랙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장담하고 이 코인 꼭 구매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이 기회를 혼자 가질까 말까 나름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좋지 않은 장에 과거에 저마저도 불안했던 시기를 생각하니까 정말 진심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기회를 함께 나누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큰맘 먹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직접 찾았지만 정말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이천 퍼센트 상승이면요, 백만 원만 투자를 해도 이천이백만 원이 되는데요. 블랙록의 리스트엔 더 대박인 게 블랙록이 직접 자필로 포트폴리오에 이티에프 승인을 촉구한다, 미래 전망이 뚜렷하며 최소 이천 퍼센트 이상을 책임지겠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어쩌면 제 인생 역전의 기회라고 생각이 드는 정말 큰맘 먹고 가져온 이 종목, 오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약속하고 공유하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는 꼭 남겨주셔야 앞으로 이런 인생 역전 종목 제가 힘이 나서 계속해서 보내드릴 수 있겠죠? 정말 이런 기회 매일매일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보셨을 때 같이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 후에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제 번호로 블랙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 것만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남들보다 빨리 받아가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제가 직접 문자를 보내기 때문에요. 저번 영상처럼 문자가 너무 많이 오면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늦게 왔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정말 급하다, 너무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죄송하지만 좀 더 빠르게 받으실 수 있도록 긴급이라고 보내주시면 먼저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정말 좋은 정보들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을 거라고 자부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